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엔엔 코리아 건축 부분 특별 취재 기획으로 어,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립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십사 일 여러 가지 발표를 했습니다. 광주 화정동 아이파크 참사가 설계도 어, 무단 변경으로 인한 것이 주 원인으로 드러났습니다. 자, 엘에이치 관련입니다. 세종시의 신축 아파트를 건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들이 이 탄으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실 시공을 인정하는 어, 인터뷰로 엘에이치 감독공사관리관이 전한 내용을 어, 다시 한번 저희들이 엘에이치 세종시 아파트 부실 시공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엘에이치가 발주를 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부실로 추정되는 문제점들이 속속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요. 발주처인 엘에이치의 관리 감독 부실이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아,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광주 아이파크 붕괴도 결국은 설계도를 무시한 부실공사와 부실관리 감독으로 국토교통부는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원래 설계 도면에 따라 시공하는 것이 건설 노무자와 입주민을 위한 최소한의 정말 안전의 약속이요 원칙입니다. 시공 방법과 지지 방식을 임의 변경할 경우 건물의 안전은 담보할 수 없다는 것을 지난 어, 정말 어, 삼풍백화점 참사에서도 교훈으로 배웠지만 건설 현장의 고질적인 병폐는 여전히 엘에이치 현장에서도 지금 진행 중인 것으로 드러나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어, 또한 이를 관리감독해야 할 발주처인 엘에이치의 관리감독 부실이 여전히 사후 약방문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세종시 엘에이치 신축 아파트 부실 시공에 드러난 문제는 저희들이 일 탄에서 드렸던 것처럼 하나는 왁구의 문틀을 무너짐을 방지하는 어, 받침목이죠. 인방이 미설치된 점이었고요. 두 번째는 와이어메쉬가 정품이 아닌 비품 사용으로 부실 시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많은 지적들이 가장 큰 요인으로 지적이 돼 있습니다. 엘에이치 세종시 신축아파트 담당 공사관리관, 공사관리관입니다. 명칭이 전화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전화 인터뷰에서 공사관리관은 인방 부분이 미설치된 이 잘못된 부분은 감리단에서 재시공을 했다. 이제 완료했다. 그래서 어, 재시공에서 완료했다는 부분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라고 하는 것을 전화 인터뷰에서 분명히 밝혔고요. 어, 특별히 와이어메쉬가 어, 왜 정품이 아닌 비품 사용을 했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구조 역할을 하는 내력벽이 아닌 비내력벽이어서 와이어메쉬가 안 들어가도 되는데 시공사가 추가로 시공해서 절차에는 문제가 없다고 해명을 했는데요. 다만, 다만 인방을 차후에 재시공한 것에는 잘못된 부분이 있었음을 공사 LH 관리관이 전화 인터뷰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문제가 된 인방 미설치와 와이어메쉬 비품 사용은 제보자 증언에서도 확인이 또 되었습니다. 감리단이 현장에서 와서 발주처인 엘에이치가 정품이 아닌 비품이 사용된 것을 알게 되면은 큰일이 난다라고 전한 것을 현장에서 제보자가 들은 것을 저희 방송에 제보를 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할 뻔한 이 부실 시공이 제보자의 증언과 씨엔엔 코리아 방송의 긴급 특별 취재로 밝혀지게 되자 엘에이치는 부랴부랴 현장에 이제 대응하며 해명하기에 바빴습니다. 지역의 중견 건설업체의 한 기술사는 설계 규정은 절대 바꿀 수 없고 작은 부분 하나라도 비품 사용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이 바로 부실 시공의 가장 큰 원인이 될 수 있다면서 공사 과정 중에 부정과 불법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부실 시공, 부실 관리, 부실 감독은 건설 재난 현장에 따라다니는 불량 종합 세트입니다. 가장 큰 부실로는 첫째가 설계 변경으로 감리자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고 불법에 눈을 감는 데 있습니다. 결국 설계 기준에 못 미칠 때 붕괴로 이어진다는 것을 뒤늦게 광주 아이파크 참사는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발주처인 엘에이치는 솔고 외양간 고치기 전에 제대로 된 감리 기능을 작동해서 시공사에 대한 철저한 감리로 안전한 주택문화 창달에 더욱 심혈을 기울이길 주문합니다. 다시 한번 현장의 부실 감리는 반드시 부실 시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교훈을 뼈저리게 우리가 참작해서 안전 불감증을 먼저 엘에이치가 깨닫고 위법사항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조치할 수 있길 거듭 기회.
감리단에서 재시공을 완료했다는 것이고, 인방 부분은 정확하게 이제 잘못된 부분을 인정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 어떻게 보면은
어, 최초에, 네, 최, 최초에 이제 초반에 그 누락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시를, 제 지시를 해서 전체 다 완료했다고 저도 보고는 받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현장에 이제 왔다 보니까 제가 올해 와서요. <laughs> 네.
상당히 좀 아쉬운 거예요. 지금 두 가지 나타난 부분은 어떻게든지 인방이 미설치됐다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어 뭐예요?
아,
지금 정품이 아닌 비품 사용됐다라고 하는 것들은 현장에서 나온 이야기들이거든요, 사실.
아, 네. <laughs> 네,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게 하지 않아도 되는 거를 이제 한 부분에서 이제 좀 문제가 있었던, 그러니까 그런 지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